뭐야? 어, 오늘 고치네?
오! 야, 대박이다 이거. 야, 씨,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?
어, 이거 그거다.
<laughs>
물통이네?
하나, 둘, 셋. 이 사장님의 형 진짜 친구야?
너무 좋아. 응.
실친이야. 고등학교
고등학교?
저 어제 만나고 왔는데?
삼 학년, 사 학년.
어, 어제?
응.
부산 갔어?
아니, 떡볶이 이거 파는 거야?
응.
어.
난 이거 따로 사온 건 줄 알았어.
이것도 지금 말이 많은 게 다른 데는 그
응.
반응 쩐다. <laughs> 좋아한다.
분말 가루로 팔잖아. 엠에스지 느낌이다 보니까 얘는 끝까지 이거 곡물을 자기가 담아서 파는 걸로 되게 유통기한이 짧은 대신에 어.
아, 그러네. 오월 십오일.
아니 뭐 어떤 메뉴를 고를까 생각하다가 갑자기 딱 불현듯 떠오르는 거야.
음,
음, 음. 어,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. 여기서 갑자기 깨떡이 만든다고?
재병장애 하게 냅둬.
그래.
육수 한 팩과 물 천팔십 밀리리터를 냄비에 넣고 끓여달래.
종이컵 여섯 잔이야.
육백 밀리리터요. 눈대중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
그럼 계란컵을 들고 왔었어야지.
이게 육수가 진짜 찐인데.
어, 다 마셔보는 거지.
음.
천 밀리리터 넣고 한 잔 먹어보고 비율을 한참 먹다가 나중에는 미감을 거의 상실했다 버렸었어.
음, 음.
어, 부산 사람들이 원래 매운 거 잘 못 먹지 않아?
뭔 소리고? <laughs> 잘, 잘 못 먹고 먹잖아.
오빠 매운 거 못 먹잖아.
맵찔이라 가지고. 요거는 그러면 원래 하나 더 있던 건가?
아니, 이거는 추가, 추가.
어, 이게 근데 먼, 먼저 넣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?
추가했다고?
네.
와, 세 개니까
물떡, 아, 물 세 개밖에 안 와가지고, 기본이.
어, 싸우지 말라고.
저 깻잎 안 씻은 걸 텐데?
네.
그냥 넣으시죠?
그냥 넣어도 사실
아, 오케이.
애청자분.
<laughs> 진짜 찐이다. 봐봐, 여기서 지금 딱 맥 끊기잖아. 지금 씻으러 가면.
음, 맞아,
음.
응.
맞아, 맞아.
너무 짜증나.
근데 나는 이거를 왜 이렇게 짧게 말아놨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?
이게 진짜 대박이죠. 이거.
뭔지 알겠죠?
네.
와, 우리 분식집 가서 먹으면 되게 넓게 이렇게 이렇게 말려 있잖아.
저는 이게 늘 감동이었거든요. 맞아, 맞아. 이렇게 돼 있잖아요.
어, 근데 이걸 왜 이렇게 짧게 말아놨나 했는데 냄비가 작은 사람들은 이렇게 넣었을 때 다 담겨야 되잖아.
냄비가 짧으니까. 맞아, 맞아.
아, 그
직접 전화해서 물어봐. 이거 왜 이렇게 했냐.
별 생각 없었는데 막 이러는 거 아니야?
어, <laughs> 그거 아닌데. <laughs> 전화해.
사장님 전화.
사장님 전화 안 받으시는데요?
맞습니다. 얼떨결에 우리 집 집들이 왔네.
반갑습니다.
<laughs>
음.
방금 먹었어. 근데 소스가 맛이 약간 게, 그 옆으로 걸어당기는 게 맛이 난다. 게 향이 좀 난다.
음, 맞아, 맞아.
음.
진짜 맛있어.
아니, 늘어나는 게 대박이다 이거.
대박이야.
왔다.
어, 다 나왔다, 다 나왔다.
진짜 맛있다.
왔다, 왔다.
이게 진짜 맛있더라.
입 조용히 하자.
여보세요?
응.
바쁘나?
아니?
몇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.
응.
시, 시중에서 팔 때는 그러니까 오뎅을 되게 넓게 해가지고 되게 뭔가 크게 보이게 해놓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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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근데 지금 네가 꽂아놓은 거는 보면 되게 압축해서 꽂아놨잖아.
아, 아, 아.
이유가 있나?
아니, <laughs> 이겼다. 그냥 가게에서
이유 없다고? <laughs> 아니, 우리, 우리는 보고 되게 감동받았던 게 네 가게에서 파는 것처럼 깊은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?
냄비.
냄비 같은 게 없잖아. 그만큼 깊이가 안 나오니까 잘 익으라고 뭐라는 배려했다 생각했거든.
배려를.
아,
우리가 우리 그래서 감, 감동받았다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의도 없이 그냥 해놓은 거네.
그래서 감동 먹었거든.
아, 그치.
그 다시 편집하고 들어갈게요.
어, 우리
다시. 이 오뎅 왜 이렇게 만드셨나요?
그 음.
고객들을 위해서 <laughs> 겁니다.
<laughs> 혹시 여기다가 그 꽃게 넣었어?
아니, 아니.
안 넣었어?
네.
아, 내, 내 혀는 쓰레기였네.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잘 먹을게요.
어.
너무 맛있어요.
신메뉴 오뎅탕 개발 중인데 그때 협찬 간다고. 음.
오, 좋아요.
오.
짠.
야, 만 사천오백 원이면 오뎅 열네 개, 떡 세 개, 육수까지 다 포함해서 만 사천오백 원.
백 원, 천 원.
싸네.
음.
야, 근데 진짜 오뎅 진짜 맛있다.
음. 그리고 밖에서 지금 포장마차 감성으로 지금 또 먹어서.
맞아, 이, 이 감성도 약간 찬바람 맞으면서 먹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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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죄송해요. 개, 배고파서 계속 들어가네요.
아, 아니요. 저 다 우리 점심 점심 안 먹었죠.
아, 그래서 물떡 두 개 남았는데 어떡하실 거예요? 물.
나 하나도 안 먹었어.
아,
어, 언니 먹어.
어?
몰랐어, 몰랐어. 뭐야?
누가 두 개 먹었어?
나 두, 나 두 개 먹었는데?
아유, 씨.
여러분 싸움
아니야, 하나만 먹으면 돼요. 하나만.
난 오뎅. 오빠, 여기.
아, 그때 또 그거였구나.
조야티비 같은 걸 내가 하려고 그랬어.
조야티비 같은 거?
탄수화물에 탄수화물에 탄수화물.